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kisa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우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그 내용 중에서 이제 일부 실시법에서 A 별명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 정의 대비를 우리가 I는 A, B 제곱 C라고 할 때 A의 별명을 구하시오. 그럼 A의 별명을 구합니다. 이게 이제 삼수중계죠. 그죠? 우리 책에 있던 내용이었습니다. 삼수중계였었는데 A 곱하기 정의 대비 AB 제곱 C가 있어요. 그럼 요걸 하면 어떻게 됩니까? A 제곱 B 제곱 C가 되죠. 문두에는 이렇게 제곱이 나올 수 없다는 법칙이 있습니다. 문두에 제곱이 나올 수 없어요. 자, 그런 경우에는 이거 전체를 제곱합니다. 제곱하면 A가 아마 제곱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A 4승, B의 4승, C의 제곱이 되죠. 자, 삼수중계에서는 뭐의 3승 1이니까 이게 3승 1이고 하나 남죠. 그럼 A, B도 3승이 날아가고 하나만 남고 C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책에 보면 A의 별명은 ABC 제곱이 하나 있고요. 또 두 번째 A 곱하기 정의 대비 자체를 제곱해서 이제 하는 거죠. 그죠? 정의 대비 자체를 한 번은 그냥 곱하고 한 번은 제곱해서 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얘를 제곱하면 A 제곱 B 4승 C 제곱을 이제 곱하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곱하면 A 3승 B 4승 C 제곱이 되니까 3승은 1이죠. 날라가 버리고 B 4승은 B죠. 그래서 B, C의 제곱이 마지막으로 남습니다. B, C의 제곱. 이런 식으로 삼수중계에서는 I를 한번 곱하고 제곱해서 한번 곱해서 이렇게 별명이 두 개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12절 했었죠? 12절. 자, 12.2 이수중계 직교 배열표 보시게 되면 L2의 M승 그리고 괄호 열고 2의 2의 M-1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2의 M-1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M이 2인 경우는 L의 4에 그 다음에 2의 3승 0 직교배열표가 된다. 자, 그리고 M이 3인 경우는 L8 2의 7이 된다. L4인 경우는 L16 2의 15 0이 된다.
자, 우선 지금 직교배열표가 하나 나와 있어요. 우리 책에. 자, 책에 L4의 2의 3승 0 이렇게 되면 지금 실험의 수가 4개죠. 실험의 수가 4개고. 자, 요거죠. 요거 지금 그죠? 요거에 따라서인데 위에 있는 요 3은 배치 가능한 인자의 수가 됩니다. 배치 가능한 인자의 수니까 열이 몇 개가 있어야 되냐면 1개, 2개, 3개가 있어야 되겠죠. 이 3이니까. 그죠? 그 다음 실험의 총수는 4개니까 4죠, 4. 그래서 여기 보면 실험 번호가 1, 2, 3, 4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기본 표시라고 해서 있습니다. 기본 표시가 A, 그 다음에 B, 뭐 AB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1, 2, 3, 4에서 빵빵 1, 1이죠. 빵빵 1, 1. 빵 1, 빵 1이죠. 그죠? 처음에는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나누어지고 그 다음에는 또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나누어지고요. 이거 두 개가 같으면 빵, 두 개가 다르면 1, 다르면 1, 같으면 빵 이렇게 해서 어차피 한 열에는 빵이 두 개, 1이 두 개, 빵이 두 개, 1이 두 개, 빵이 두 개, 1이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가 되는데 요것은 L4, 2, 3이기 때문에 그나마 간단하지만 뒤쪽에 가면 요걸 좀 확장시킨 L8, 2의 7승 0 이런 것들도 우리 책에 나와 있으니까 그때 이런 기준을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2번. 자, 어느 열이나 0의 수와 1의 수가 어떻게 해요? 반반씩 나타난다. 또는 1과 2로 나타내는 경우도 있어요. 0 대신 1, 1, 2, 2. 자, 이거 우리 앞에서 봤었던 그하고 아마 비슷한 게 있습니다. 높은 수준수, 낮은 수준수에서 그때도 뭐 AO, A1, 그죠? BO, B1 또는 A1, A2, B1, B2 이렇게 이제 나타내서 그때 주효과와 변동을 뭐 높은 수준수만 아니라 낮은 수준수, 변동은 제곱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배웠죠. 자, 2번 한 열의 자유도는 무조건 1입니다. 한 열의 자유도는 무조건 1이다, 1이다, 1이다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중요하고 4번 기본 표시가 XY라면 그 교호작용은 기본 표시 곱 XY가 있는 열에 나타난다. 그럼 예를 들어서 기본 표시가 지금 AB죠, AB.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다가 A를 배치하고 여기에다가 B 밑에 기본 표시입니다. 얘들은 소문자는 대문자 A를 여기다 A에 배치하고 B를 여기에 배치했어요. 그럼 A by B 교호작용은 어디에 배치될까요? 몇 열에 배치될까요? 하는 게 문제인데 기본이 지금 AB로 되어 있죠. AB. AB 두 개 곱하면은 AB가 되죠. AB. 여기에 바로 A by B, 즉 A by B가 교호작용이 나타난다 라는 겁니다. 그 말입니다, 지금. 자, 그리고 이수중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수중계는 뭐의 제곱이 1이고 삼수중계 뭐의 삼승 1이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3번. 이것이 뭐냐면 지금 나오는 요거는 L4 2의 3승이고 지금 우리 책에 나오는 것이 L8 2의 7승형입니다. L8 2의 7승형. L8 2의 7승형이 좀 더 복잡해져 버렸죠. 7승형이니까 자, 열이 총 7개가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실험의 총수는 8번이니까 1, 2, 3, 4, 5, 6, 7, 8 이렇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처음에 보시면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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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4개, 1, 1, 1, 1, 4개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두 번째 이름은 빵, 빵, 1, 1, 빵, 빵, 1, 1 이렇게 돼 있죠. 규칙 자체가 빵, 빵, 1, 1, 빵, 빵, 1, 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두 개가 같으면 빵, 요거 두 개가 같으면 빵, 다르면 1, 다르면 1, 다르면 1, 다르면 1, 같으면 빵, 빵 이렇게 됩니다. 그죠? 여기에 기본 표시가 AB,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그 AB 이렇게 돼 있죠. AB, AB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C는 자, A는 이렇게 했고 반반, 빵 4개, 1 4개, 빵빵 1 1, 빵빵 1 1 이렇게 했다면 C는 빵 1, 빵 1, 빵 1, 빵 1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는 이제 AC 이렇게 돼 있는데 AC 보시고 같으면은 빵, 다르면 1, 같으면 빵, 다르면 1, 다르면 1, 같으면 빵, 다르면 1, 같으면 빵. 맞나요? 빵 1, 빵 1, 1, 빵. 빵 1, 빵 1, 빵 1, 빵 1, 1, 빵 1, 빵. 맞죠? 그죠? 뭐 그런 식입니다. 그 다음 BC가 있으면 B와 C를 보고 같으면 빵, 뭐 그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배치를 쭉 하는 형태고, 데이터가 지금 배치가 되었어요. 자, 1번 첫 번째 실험했을 때 어떤 값이 나왔냐면 9, 두 번째 뭐 12 해서 쭉쭉쭉 해서 한 13번까지 이렇게 총 8개의 데이터가 있는 상황이에요. 토탈은 106이라고 되어 있고, 나 배치를 했어. 배치를 내 여기에다가 A라는 것을 배치했고, 여기다가 B라는 것을 배치를 했는, 여기다가 B를 했죠. B, 여기에 B를 꼭 배치, B 밑에 B를 배치 안 해도 됩니다. 자, 내가 여기에다가 B를 배치했어. B를 배치했다. 그 다음에 A by B, 얘하고 얘하고, 즉 A 곱하기 AB를 하시게 되면 A 제곱 B가 이렇게 되겠죠. 근데 내가 이거하고 상관없이 내가 그냥 배치를 어디에 했느냐면 A by B, 즉 A 곱하기 B의 교호작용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을 B 밑에 배치를 한 겁니다. 요거하고는 상관없이. 그 다음에 C 밑에 C를 배치했어요. 그럼 AC 밑에 내가 A 곱하기 C 교호작용의 효과가 있는 놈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여기 배치했고, 그럼 D는 내가 여기 배치했다. D는. 이거는 배치하는 사람 마음입니다. 마음이에요. 자, 1번 주효과 및 교호작용의 효과를 구하시오 하면, 자, 똑같습니다. 실험수의 절반. 실험수가 총 8번이죠. 그럼 절반 4분의 1 이렇게 되겠고, 높은 수준수 마이너스 낮은 수준수, 이 말이 뭐냐? 자, A의 주효과 있죠, 밑에. 4분의 1은 아실 거고, 높은 수준수. 자, A가 여기 지금 배치됐단 말이에요. A가. 그러면 높은 수준수는 1111에 해당하는 데이터 1개, 2개, 3개, 4개 있습니다. 낮은 수준수는 여기에 해당하는 거 4개까지. A에 해당하는 거. 예를 들어서 A by B, A by B의 효과를 구하시오 하면 높은 수준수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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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 해당하는 데이터. 낮은 수준수는 여기, 여기에 해당하는 데이터 집어넣고 앞에 우리가 배웠던 공식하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변동은 어때요? 총실험 횟수 8 분의 1. 높은 수준수 마이너스 낮은 수준수 제곱. 여기 전부 높은 수준, 낮은 수준 다 돼 있잖아요. 그죠? 높은 게 1이고 낮은 게 0이고. 혹은 0, 1 아니라 1, 2로 나타낼 수도 있는데 그때는 높은 게 2에 해당하는 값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곱하시는 거죠. 그죠? 변동은. 그렇게 해서 답이 지금 다 딱딱딱 나와 있죠. 어떻습니까? 직교배열표는 쉽다라고 뭔가 앞에 장점이 있었는데 이거 이렇게 배치 다 돼 있고 그냥 뭐 푸시오 하면 앞에 우리가 배웠던 내용, 기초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여기에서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 이렇게 됩니다. 2번 선점도에 의한 배치 방법인데, 자, 뭐 그림이 희한한 것들이 있습니다. 2의 4, 2의 3승형 선점도는 일단 한 개 있다 아셔야 되고요. L8 2의 7형 선점도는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아셔야 됩니다. 이걸 뭐 그려라 하는 것은 아니고 두 개 있다 아셔야 되고, L16 2의 15형 선점도는 6개 있다 아셔야 됩니다. 자, 밑에 이제 글자 읽어보겠습니다. 1. 점 하나는 하나의 요인을 나타냅니다. 요인. 점은 요인을 나타냅니다. 점은 요인. 점을 연결하는 선이죠. 선. 무엇을 나타낸다? 교호작용. 서로서로. 뭐 A by B 뭐 이런 것들, 그죠? 다음 4번 선과 점은 하나당 자유도 하나를 갖고 있다. 이것도 열당 하나당 뭐 자유도 1 가지고 있었듯이 얘도 선과 점은 하나당 그냥 자유도 1이다. 자, 그 다음에 숫자가 있죠. 거기에 선점도에 숫자가 있습니다. 각 숫자, 그죠? 1, 뭐 2, 3, 6 뭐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열 번호를 나타냅니다. 열 번호 하나 적어 두시죠. 선점도에서 숫자는 열 번호를 나타낸다.
자, 그 다음 삼수중계 직교 배열표 가면 L3, 자, 이게 L 3의 M승, 3의 M승 마이너스 1 슬래시 2로 나타낸다. 그것도 한 박스 치시고, 3수중계는 한 열의 자유도는 2다 밑줄 것이고, 2번 A3, 3, 3의 3승, A의 3승, B의 3승, C의 3승이 1이다. 이거는 뭐 앞에서 했고, 그 다음에 문두제곱이 나오지 않게 한다. 문두제곱이 이렇게 나오지 않게 하는 것이죠. 문두제곱. 문두제곱 나오면은 그 자체를 제곱해서 풀이를 해나가면 문두제곱이 없어집니다. 이렇게처럼. 그것도 한번 밑줄 것이고. 자, 그 다음 됐습니다. 뭐 2열 교작용 X, 성분이 XY인열과 XY 제곱인열에 나타난다. 뭐, 제곱인열에 뭐 이런 것처럼 나타난다. 되고. 자, 그 다음에 13절 회귀분석 가겠습니다. 회귀분석. 나중에 문제로 다 다루어질 겁니다. 자, 회귀분석은 우리가 앞에서 이미 배웠던 내용들을 거의 이제 복습을 하게 되는 형태인데, 약간 뭐 거기에서 내용이 좀 추가된다, 뭐 이런 식, 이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개요 있습니다. 개요 있는데 독립변수의 값을 지정해서 종속변수의 값을 추정하는 것이 목적이다. 독립변수가 x죠. X가 변함에 따라서 y, 즉 x는 우리가 팩터라고 했고요. Y를 종속변수라고 했는데 종속변수는 반응치라고 했죠. 반응치, 반응값이죠. X가 변함에 따라서 Y가 따라서 변하니까 그것을 이제 반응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회귀분석 X가 변함에 따라 SQC에서 우리 배웠습니다. X 데이터가 변함에 따라 Y 데이터가 X 데이터가 이렇게 변함에 따라 Y 데이터가 뭐 같이 따라서 커지든지 작아지든지, 자, 저것을 이제 회귀, 우리가 뭐 R, 그죠? 상관계수 R을 구하고 결정계수 R 제곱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상관계수 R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값을 가지죠. 마이너스 1이면은 완전 음의 상관, 그리고 플러스 1이면은 완전 양의 상관, 0이면 이거는 뭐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자, R은 상관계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S, X, Y를 루트 S, X, X, S, 자, Y, Y 공식 기억나시죠? 저렇게 하는 것이고, R제곱은 얘를 제곱하면 되는 것이고요. Y 마이너스 Y bar는 B x-x바라는 공식으로 한다. 저것을 자, y에 대해서 이제 정리하면 y는 자, 어떻게 bx가 있죠, 그죠? bx 마이너스 bx bar가 있고 플러스 y bar 이렇게 이제 넘어가겠죠. 일반적인 우리가 회귀직선식은 a 플러스 bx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럼 2bx, 2bx 같다면 a는 이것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죠? 앞에서 다 했고요. 또는 y는 베타 5 더하기 베타 1x다. 이것을 뭐 추정했다 해서 y hat는 베타 5 hat 그 다음에 베타 1 hat의 x다. 이런 식으로도 나타낸다. 자, 다음 여기에서 B. 자, B는 X에 대한 Y의 추정 회귀 계수 기억나시죠? 어떻게 구합니까? X, SXY 나누기 SXX다. 이렇게 나타내요. X에 대한 Y의 추정 회귀 계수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을 이제 분산 분석표를 만들면 요인이 있죠. 자, 이것이 이제 뭐 아무래도 앞에 우리 공업 통계에서는 분산 분석표 안 나오니까 여기에서 이제 처음 보는 뭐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자, S가 있다. 자, 이것을 우리가 회귀에 의한 S다. 그 다음 이걸 잔차라고 합니다. 잔차. 잔차에 의한 S. 그 다음에 total T. 요렇게 이제 우리가 나타내고 S가 있으면 이것이 이제 SR이겠죠. SR. 이것이 이제 중요하겠죠. 이것이 이제 시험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ST이고, 그 다음에 이것이 SE이고요. 자, 요 SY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다시피 SYY나 같습니다. ST, total 변동은 SYY와 같아요. 자, SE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S, 자, 이거는 나타내는 방법인데 SY.x나 또는 SY 슬래시 X, SY.x나 SY 슬래시 X. 자, 이 책마다 좀 다릅니다. 그렇게 이제 나타낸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나오는 것이 이제 new죠. New는 회귀에 의한, 자, 자유도는 무조건 또 1입니다. 직교배열표에서도 한 칸당 1이다. 뭐 목표치, 이론치 있을 때 앞에 보면 무조건 1이다. 이런 것들 나왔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차감해도 되고 때는 L-2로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 L-2로 계산을 하셔도 된다. 계산을 하셔도 된다. 그 다음에 요것은 L-1. L은 뭡니까? 여기에서 총 데이터의 수가 되겠죠? 안 그러면 여기에서 N으로 합시다. N. 총 데이터의 수는 뭐 N 넘버니까 N-2, N-1 이렇게 되죠? 그럼 보시죠. 요건 차감하라 그랬으니까 n-1에 -1 하면 n-2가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수리를 엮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V가 있겠죠. V가 있을 것이고 VR과 VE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F4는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 이렇게 나누면 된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용어들을 좀 정리해야 돼요. 자, 요 SR 있죠? 요 SR. 자, SR을 뭐라고 하냐면 회귀 변동, 회귀에 의한 변동이라고 합니다. 회귀. 변동은 변동이죠. 그죠? S니까. 자, regression에서 R, regression, 회귀를 뜻합니다. 회귀에 의한 변동, SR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SE가 좀 힘든데 회귀로부터의 변동, 회귀로부터의 변동 또는 자, 잔차 변동이라고 합니다. 이거 이름 붙이는 거예요. 지금 이름 우리가 명명하는 겁니다. 잔차 변동. 자, 이 SR은 SXY의 제곱 나누기 SXX입니다. 요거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기울기 구하는 건 비슷한데 얘는 제곱입니다. 왜냐하면 S니까, 변동이니까 제곱이죠. 자, 그 다음 SEN은 어떻게 구합니까? SE는 ST 빼기 SR이죠. 이 쉽습니다. 그죠? 차감해서 구하면 된다 이 말이죠. 차감해서 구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 SYY, ST, SYY는 ST 요거는 또 SR 더하기 ST죠. 그죠? 얘는 SR 더하기 SE 이렇게 하시면은 간단하게 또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일반적인 공식 SE 요거 있죠. SE 차감해서 구해도 되지만 SE의 기본적인 어떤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yi-y bar를 자, 제곱한 것을 다 더했다 이 말입니다. 시그마는 더했단 말이고, 자, y1, y2 뭐 많겠죠. y bar도 있습니다. y bar. 그것의 차이를 전부 제곱했다.
자, 우리 그 S라는 것이 그 편차제곱합이었죠. 편차제곱합. 그죠? 편차제곱합. 그러면 결국은 우리 앞에서 보면은 시그마의 있었고 xi 마이너스 x바의 제곱, 이 기억나십니까? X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X 데이터는 X 데이터가 한 10개 있다. 1, 2, 3, 4, 5, 6 뭐 여러 가지 있으면 그 평균이 X바고 각각의 데이터에서 빼서 제곱해서 더한 것이 뭡니까? 바로 편차 제곱합이었죠. 이것을 이제 나중에 풀이를 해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공식으로 바꾸면 시그마 x제곱 마이너스 n분의 시그마 x의 제곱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었죠. 이게 원래 자기 의미죠. 편차 제곱합. 그게 large S였죠. 공업 통계에서. Y에 대해서 우리 지금 이 종속변수 Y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변하는지. yi 마이너스 y바의 제곱 이렇게 나타내도 되겠죠. X는 X대로, Y는 Y대로. 이렇게 해서 지금 SE는 이렇게 나타나지는 것이고 차감해서 구해도 되고. 자, 그렇게 되겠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있죠. 이거 우리가 R 제곱을 어떻게 구한다? SR 나누기 ST의 의미인데 SR이 지금 뭐예요? 얘죠. SR이 자 SXY의 제곱 나누기 SXX였죠. 나누기 얘는 SYY라 그랬거든요. 이렇게 갖다 붙으면 SXY 제곱 나누기 SXX 곱하기 SYY가 되죠. 요거 제곱한 거하고 똑같죠, 지금. R제곱은. 그래서 R제곱은 ST분의 SR로 나타낼 수 있다. 서로서로 물고 물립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 자, 우리가 일원 배치법과 회귀 분석을 한번 대응시켜 보죠. X 데이터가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자, Y 데이터가 몇 개 있다는 겁니다. 몇 개. 일원 배치법하고 오버랩 시키면 됩니다. 일원 배치법 같은 경우는 A1, A2, A3가 있었고, 여기에 뭐 강호동이가 세 번 반복했다. 이걸 R이라 그러죠. 그죠? 박명수가 세 번 했다. 뭐 유재석이가 세 번 만들어 보았다. 이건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거의 지금 비슷비슷하죠. 그래서 요거를 요인으로 한번 ANOVA 테이블에 배치를 하면 A가 있고 A가 있고 ET, A가 있고 E가 있고 T 이렇게 되는데 뭔가 달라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회귀에서 나오는 거죠. 회귀에서 나오는 거. 그래서 A를 다시 분해합니다. 어떻게 분해하냐면 저기 나오는 회귀에 의한 것 R. 그 다음에 자, 이것이 이제 나머지에 의한 것 고차 회귀라고 하는데, 자, 이것이 뭐라고? 직선회귀. 직선회귀. 이것을 고차 회귀, 고차 회귀 또는 나머지라고 합니다. 여러분 적으셔야 돼요. 책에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런 배치과 단순회귀라고 해서 있습니다. 직선회귀, 나머지 또는 고차회귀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A가 이렇게 이렇게 나누어진다는 것이죠. A가 이렇게 이렇게 나누어진다. 그럼 S가 있는데 요거를 우리가 SR이라고 했죠. 저기 있었잖아요. SR. 그럼 요거는 small SR 이렇게 되겠죠. small SR. 요거 두 개 더하면 요게 되겠죠. A가 되겠죠. 두 개 더하면은 SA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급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급내의 오차라고 하는데 SE는 어떻게? ST 빼기 SA 차감이죠. 차감의 개념. 차감의 개념. 자, 이거 ST는 SYY 앞에 나왔던 요거 똑같죠. 그 다음에 new 한번 볼까요? 회귀 무조건 1이라 그랬죠? 얘도 어떠냐면 얘도 1이다. 그럼 두 개 더하면은 얘는 두 개 더하면 얘는 2가 되겠죠. 2, 1, 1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에서는 지금 자, 여기에서는 총 데이터의 수가 9개죠. 9개니까 8이 되겠죠. 8. 그럼 차감하면 얼마가 돼요? 차감하면 6이 되겠죠. 6. 자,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자, 이거를 극간 변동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금 극간 변동 한번 적어보세요. 극간 변동. 극간. 그러니까 얘와 얘와 얘는 서로 서로 극간이다. 극간 변동. 자, 극간 변동은 직선 회귀에 의한 regression. 회귀 직선식을 뜻합니다. 직선 회귀에 의한 변동 SR과 극간 변동 SA는 회귀에 의한 변동 SR과 잔차에 의한 변동 또는 잔차가 아니라 고차 회귀에 의한 변동, 나머지 변동에 의한 것으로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분해할 수 있다. 한번 적어 놓으십시오. 자, 적어 놓으십시오. 제가 말 이렇게 쭉 했던 거 한번 적어 놓으시고. 자, 그러면 책을 한번 봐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좀 그렇고, 자, 다음 시간에 그러면은 회귀 직선식 다시 한번 복습 쫙 하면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